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오늘 어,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은혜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렇게 호주에 와서 보니까 어, 이렇게 추천서, 그 레퍼런스가 참 중요한 어, 사회구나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를 추천할 때에 그 사람의 어떠한 능력이나 또는 어떤 그 사람의 인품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어, 혈연이나 지연이나 또 학연을 가지고 누군가를 추천한다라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어, 이 추천을 하는 사람이 추천을 받는 사람에 대해서 어, 정말 객관적이고 또 아주 진정성 있는 어, 평가를 할 수만 있다면 어, 그 추천서는 어, 비록 그 사람의 평가가 어, 다소 주관적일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그 사람을 아주 깊이 파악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옆에서 나를 가장 가까이서 지켜봐온 사람, 어, 가장 나를 잘 아는 사람의 어, 평가가 어, 나, 가장 어, 나다운 평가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 그 추천서에 써져 있는 그런 내용들이 내가 이력서를 쓰거나 또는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아주 약간의 과장을 덧붙여 쓴 그럴듯하게 꾸며놓은 내 이야기보다 어쩌면 조금 더 진짜 내 모습에 가까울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까운 가족에게, 특별히 아내에게, 또 남편에게, 자녀에게, 또 이렇게 함께 우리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의 지체들에게 우리는 어떤 사람으로, 또 우리 교회는 이 시드니 사회에서 어떤 교회로 우리가 평가될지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을 아주 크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그 믿음으로 인하여 아주 기뻐하면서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목회자가 진짜 큰 기쁨을 누리는 순간이 언제일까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비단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부모라든지 또는 선생님이라든지 바로 이러한 영적 리더라고 한다면 어, 당연히 우리가 가르치고 이끌어가는 그 영혼들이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서는 모습을 볼 때 그것이 어, 리더에게 있어서는 아마 가장 큰 기쁨이고 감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도 오늘 이 본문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을 보면서 너무나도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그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깊은 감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항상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생각이 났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늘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에 도대체 어떤 점이 바로 바울을 그토록 하나님께 감사하게 했던 것일까요? 오늘 바로 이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보면서 특별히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베베에스더, 또 누가, 디모데, 사랑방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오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름다운 믿음의 이 모습들을 닮아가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그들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기억한다라고 말합니다. 본문 삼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딱 떠오르는 키워드가 세 가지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믿음, 그리고 소망, 사랑. 이 세 가지의 모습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의 역사라는 말을 좀 쉽게 표현하자면 어, 믿음에서 비롯된 행동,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역사라고 하는 단어가 바로 행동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행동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결코 지식적이거나 또는 감정적인 영역에만 머무르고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많은 경우 이 믿음을 어떤 사실에 대해 그저 인정하는 것, 그저 동의하는 것 정도로 생각하는 것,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죠. 여러분, 정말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는 것과 그리고 내가 아는 바로 그것을 내 마음으로 내 감정으로 동의하는 것을 넘어서 내가 동의하는 바 그대로를 믿고 신뢰하면서 의지적으로 살아가는 것, 바로 행동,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세 가지 요소로 이렇게 구분하며 말할 때 지, 정, 의, 이 세 가지를 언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 우리가 아는 것이고, 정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동의하는 것이고, 의, 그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행동하면서 하나님, 아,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바로 참된 믿음에 근거한 많은 행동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 보니까 후반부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들 가운데 우상을 버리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신의 지식이나 돈이나 경험을 의지하던 삶에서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쾌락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음란하고 이생의 자랑이나 안목의 정욕으로 채워졌던 그들의 삶이 이제는 경건의 삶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의 가치와 기준을 바꾸기 때문에 믿음은 반드시 우리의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있노라 이야기하지만 믿음을 따라 행동하지 않는다는 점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야고보는 이러한 믿음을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진정한 믿음으로 그 믿음에 근거한 참된 행함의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만이 이 안식일에 만나를 구하러 나가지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 안식일에 만나를 구하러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 여러분, 나아만이 이 요단 강물에 몸을 일곱 번이나 담그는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깨끗함을 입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남쪽으로 점점점 내려갔을 때에 비로소 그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난공불락의 성 주위를 하루에 한 바퀴씩, 그리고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도는 그 믿음의 행동을 통해 비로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했을 때 믿음으로 그 그물을 던지는 그 행함으로 말미암아 백오십삼 마리의 정말 그물이 찢어질 듯한 물고기를 비로소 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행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행동을 해야 될 것인가? 바로 이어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가 바로 사랑의 수고입니다. 바로 믿음에서 비롯되는 행동 중에 가장 아름다운 것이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바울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에 대해서 칭찬하면서 그들의 사랑의 수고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수고라고 하는 말은 원어적으로 볼 때에 아주 피곤할 정도로, 녹초가 될 정도로 고된 노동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왜 이 사랑의 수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을까? 사랑은 행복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사랑은 달콤한 것이 아닙니까? 물론 사랑에는 달콤한 면도 있습니다. 이 남녀 간의 사랑은 참 달콤한 면이 있죠. 하지만 믿음에서 비롯되는 참된 사랑, 특별히 아가페라고 하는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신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신을 내어주는 헌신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은 어떤 면에서 굉장히 수고스러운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정말 달콤하기만 하고 쉬운 거라고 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사랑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우리의 사랑장 십삼 장에서는 사랑을 이렇게 정의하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냥 대충 눈으로 봐도 사랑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온유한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오래 참는 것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는 저는 이제 어린 자녀를 양육하고 있기 때문에 종종 아내와 이렇게 아이를 양육하는 그런 프로그램, 그런 걸 좀 종종 봅니다. 참 우리가 그것을 적용하고 싶고 그렇게 양육하고 싶은데 한 하루 이틀만 지나면 봤던 영상 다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네, 한, 한두 번 얘기하다 안 되면 바로 화를 내게 되고 아이에게 짜증을 내게 되고, 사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에게도 우리는 오래 참는 것, 온유하는 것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매일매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수고라고 말할 수 있죠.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떤 수고를 하셨습니까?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하는 화목제물로 하나님이 내어주셨어요. 성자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은 수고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은 죄를 덮어주는 거라고 말합니다. 그 죄를 드러내는 것, 그, 그 어떤 사람의 잘못과 치부를 누군가에게 이야기하는 것, 사실 너무 쉽죠. 그냥 앉아서 말 몇 마디만 하면 그 말은 금세, 금세 온 교회를 뒤덮고 온 세상을 뒤덮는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하지만 참된 사랑은 이 허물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덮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죠. 정말 힘들지만, 때로는 나의 억울함을 말하고 싶지만, 정말 나의 이 잘못이 없는 것을 다 드러내고 싶지만 그것을 덮어주고 참는 것, 이것이 사랑의 수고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덮어주는 것, 용서하는 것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여러분, 수고가 없는 사랑, 이것은 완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어쩌면 헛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사랑의 유효기간은 너무나도 짧아요. 정말로 수고 있는 사랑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하냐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행함과 진실함. 사랑이 뭐라는 거예요? 행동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저 정신세계 속에서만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이라는 건 뭐 하는 거예요? 선물을 주는 것이고 함께 밥을 먹기도 하는 것이며 그 사람을 이해해주고 용납해주고 받아주며 하는 것, 이것이 사랑 아닙니까? 사랑은 참된 행함이 수반되어 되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방 모든 회원 여러분, 우리가 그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사랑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아름답고 성숙되고 진실되며 헌신적이고 무조건적인 이 사랑의 수고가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설교를 준비하며 우리 교회가 참 이 최근 들어 이 참 사랑의 수고를 참 잘하고 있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우리 윤 사모님 일로 교회가 참 함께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 정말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기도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이 사랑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아름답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는 이 사랑의 수고를 여러분 계속 감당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 목사님 또 식사를 챙겨드리는 분들도 계세요. 수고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저도 사랑하는 목사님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 별로 할 것이 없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목사님의 빈자리를 제가 잘 채울 수 있도록 사랑의 수고로 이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쁨으로 저도 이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이 사랑의 수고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사랑하는 교회 안에서 아름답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사랑방 안에서, 다락방 안에서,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서로를 섬겨주는 것이죠. 우리가 얻은 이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도리어 사랑으로 종노릇해라. 서로를 섬겨주는 것입니다. 행하는 것입니다. 이 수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바로 우리가 그 사랑의 수고를 감당하는 그 자리가 바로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 실로암 장로교회가 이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교회, 천국의 기쁨이 넘쳐 흐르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사랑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이 또한 믿음에서 비롯되는 구체적인 믿음의 행동이죠. 여러분, 소망이 있으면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남성분들 어떤 소망이 다 있었습니까? 아, 내가 군대만 제대하면. 이 소망이 있어서 군생활을 버틸 수 있는 것이죠. 소망이 있다는 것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내할 수 있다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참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조롱으로부터, 세상의 갖은 핍박으로부터 그들은 인내했던 것입니다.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그들은 인내했던 것입니다. 왜요? 그들에게 참된 소망이 있었거든요. 본문 십 절 말씀을 보니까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무엇을 소망하고 있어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오늘을 살아가는 그 삶에 많은 아픔이 있어요. 눈물이 있어요. 땀방울이 있고 심지어 핏방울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것이죠. 특별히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그 십 절 후반부를 다시 한 번만 봐주시면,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의 끝날에 무엇이 있습니까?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은 이 땅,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세요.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죠. 오른편과 왼편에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 그리고 의인들에게는 상을, 악인들에게는 벌을, 의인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악인들에게는 영원한 형벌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내가 이 믿음의 싸움을 잘 인내하고 견뎌내면 주님이 다시 오셔서 나에게 그 믿음의 상을 주실 것을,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소망하면서 인내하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사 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이 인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인내하는 자가 결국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분내는 사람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인내하는 사람은 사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사람만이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대학의 합격에 대한 목적이 있는 사람은 엉덩이를 붙이고 공부하는 거예요. 올림픽 메달을 바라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힘든 훈련을 견뎌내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소망하고 있느냐, 얼마나 간절함으로 그것을 소망하고 있느냐죠. 우리가 인내하지 못하는 이유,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지 못하는 이유, 쉽게 죄에 넘어가게 되어지는 이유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 의의 면류관에 대한 소망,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생각만 해도 설레게 되어지는, 여러분들의 삶의 가장 원동력이 되어지는 소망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다음날 저녁에 먹을 맛있는 음식을 소망한다면 그 사람은 음식을 먹는 그 순간 그의 소망은 끝이 나고 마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이 나의 눈물을 병에 담아서 그것을 계수하고 계심을 믿는 사람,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 눈물을 계수하시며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을 소망하는 사람은요, 끝까지 인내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관계 속에서 인내할 수 있어요. 참을 수 있습니다. 허다한 죄를 덮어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내하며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말과 행실에 있어서 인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는 바로 이 믿음, 소망, 사랑, 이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야기했죠. 이 세 가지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항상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 무엇이 우러납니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막 샘, 샘솟는 것이죠. 너무너무 감사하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윤사모님, 정말 하나님께 생명을 지켜주신 것, 그 생각할 때마다 정말 마음에 뛰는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소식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우리의 눈물이 핑 도는 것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에 정말 이런 감사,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볼 때마다 감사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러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충만할 수 있었던 데에는요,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여러분, 그냥 교회 다닌다고 해서 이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어떤 모습이 있었습니까? 이 들, 듣게 되어지는 이 복음의 말씀들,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들을 때마다 이것을 그냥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가운데 이 말씀을 받았다는 것이죠. 많은 환난들이 있지만 성령의 기쁨으로 이 말씀을 받아서 그 삶 속에서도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각오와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겠노라고, 환경 때문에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기쁨으로 이 말씀을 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겠다라는 각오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연말이 되면 우리가 습관처럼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내년 상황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렇죠? 일꾼들이 참 많이 모자라잖아요. 권면하면 이게 딱 정해진 레파토리가 있습니다. 한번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상황을 보는, 봐서는 안 됩니다. 무엇을 봐야 됩니까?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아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이 각오, 이 결단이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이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많이 맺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믿음으로 살면서 그래서 말씀을 따라 행동할 때, 사랑의 그 수고를 감당할 때, 그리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중보자 되신 그 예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서 우리를 이렇게 추천해 주시는 것이죠. 칠 절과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 이 그리스도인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어 살아왔던 참 훌륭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사람의 믿음이 정말 이 지역 사회를 넘어 각처에 이 믿음의 소문이 퍼졌으므로 아버지, 나는 이 성도에 대해서 더 이상 뭐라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이 사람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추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여러분, 얼마나 기쁨, 어, 기쁨이 넘치는 생활이 될 수 있을까요? 얼마나 멋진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여기에 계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사랑방 회원 여러분들이 주님께 이런 추천서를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말로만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근거에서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결정하는 아름다운 믿음에서 근거한 행동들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수고함으로 사랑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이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머리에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영원한 상급을 소망하면서 오늘 있는 그 작은 문제들을 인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이 우리를 더 이상 내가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라고 우리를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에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